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상현입니다. 삐약삐약. 오늘 제가 또 엄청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예, 오늘의 영상은 뭐냐면요, 제가 좋아하는 동생들한테 밥을 사주겠다고 다 불렀습니다. 한 명씩 밥을 먹을 때 입에 뭐가 묻었다고 하고 제가 휴지를 뽑는 척을 하고 양말을 <laughs> 입에 닦으라고 줄 거거든요. <laughs> 이 양말을 제가 또 이제 막 신던 거를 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또 양말을 이렇게 많이 사놨습니다. 예. <laughs> 사실 제가 이 남자 동생들한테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요, 이 친구들이 저를 굉장히 형으로서 좋아하지만 사실 제가 봤을 때는 맛있는 거 잘 사주는 형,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거든요. 예, 제가 그래서 물어봤어요. 야, 니네 형이 왜 좋아? 라고 하니까 형은 뭐 잘 사주니까 좋아, 그 외에는 없어! <laughs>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괘씸한 나머지 제가 동생들에게 양말로 입을 닦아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동생들 골탕 먹이러 가시죠. 삐약삐약. 여러분, 지금 주현이가 오고 있다 그러거든요. 네, 첫 번째 희생양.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근데 왜 카페도 안 부르고 왜 식당 스시방으로?
야, 형이 밥 잘 사주는 형 아니야.
밥은 잘 사주지.
그지?
밥만 사주잖아, 반찬 안 사주고. 어?
<laughs> 뭐 먹을래?
초밥. 사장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회덮밥 먹어.
아, 초밥 먹을게.
아, 덮밥 먹으라고.
아, 형 덮밥 먹고 난 초밥 먹게.
아니, 너도 회덮밥 먹으라고.
아니, 초밥 먹는다고.
회덮밥 먹으라고.
아, 왜?
회덮밥이 더 싸.
아니, 밥을 그렇게 잘 사준다면서 뭘 그럼 왜?
사장님, 저기 회덮밥 주세요.
아야, 아니, 나 아니.
회덮밥 2개.
아, 그런 거면 미리 시켜놓던가. 나한테 아무 물어보지 말고.
먹으라고 그냥.
왜 자꾸 때 이제 나 이제 안 그래.
너 주현이시잖아.
어.
먹방 유튜버 맞지?
그렇지.
내가 다른 먹방을 안 보거든? 난 먹방을 원래 잘 안 봐.
응.
근데 진짜 네 거는 봐. 왠 줄 알아?
왜?
그냥 웃겨.
웃긴 게 아닌데 왜 웃겨?
<laughs> 아니 몰라, 그냥 웃겨. 네가 먹을 때, 아, 이게 아가리 벌릴 때 웃긴 거. <laughs> 아가리 벌릴 때 최선을 다해서 벌리는 어떤 그런
맛있다.
야, 이좀 닦고.
아니, 찐던 걸! 찐던 걸 해준다고, 찐던 걸! 아씨! 또라이네. 아, 또라이네, 진짜. 형, 나 경규황 오면 알지?
삐약삐약.
아하!
아, 벌써 다 먹었어?
형, 왜 이렇게 빨리 먹어?
아, 내가 먹는데 네가 왜?
회덮밥 하나만 주세요.
근데 뭐 이렇게 무수락거려? 아니 왜 이렇게 검은 색깔 비닐봉다리 입고 다녀? 야, 콩나물 있는 거야.
아, 나 또, 아, 아끼는 거라고.
콩나물 500원. 이거 500원치만.
아씨, 하지 말라고.
맛있겠다.
야, 너도 더 먹어.
다 먹었잖아.
어, 내가 안 먹는다 그래서.
그만 써. 먹고 써, 먹고 써.
형, 한 입만 줘. 한 입만.
아, 꺼져. 아, 꺼져.
한 입만, 한 입만.
아, 꺼져.
아, 한 입만 줘, 한 입만.
아, 꺼져.
아, 한 입만 달라고.
아, 먹어, 먹어.
나눠 먹지.
야야야, 입에서 좀.
아, 씨발, 뭐야 이거?
뭐?
아, 뭔데?
아, 저 새끼 내가 아니지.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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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장을, 당장, 당장을, 와, 와, 뭐, 아우, 냄새. 아, 왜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너도, 아, 왜 먹어? 아,
야, 먹으면 무슨 아니냐?
내 거잖아. 아, 먹지 말라고.
입 닦고.
아, 아우, 진짜.
삐약삐약.
아,
안녕.
왔어, 왔어.
아니, 너 밥 사주려고.
아, 이제?
어.
웬일로 밥을 사주지, 근데?
야, 너도 먹을 수 있어.
네?
야, 나도. <laughs> 약간 조정석 닮았잖아.
아, 맞네, 맞네. 어, 맞아, 맞아.
하지 마.
먹어, 먹어. 밥 안 먹었지? 어, 먹어.
빨리 먹어.
왜 회가 하나도 없지?
아, 뭐 없어. 있잖아, 여기.
있어, 있잖아.
몇 개가 있는데 계속 이게 다 회야.
아, 그래?
어.
어, 맛있네.
맛있어? 맛있지? 맛있지?
여기가 팍팍 좀 먹어라.
잘하네.
잘 먹네, 그래.
야, 입에 뭘 그렇게 묻히냐? 입 좀 닦어.
왜 이렇게 반응이 느려?
형, 이거 나 유튜브 써도 되나? 기발한데 이거? 몰랐어.
아, 이걸 하고 싶다고? 유튜브 지금 내가 유튜브를 찍고 있어, 너를.
아, 찍고 있어?
야, 너 왜 이렇게 노잼이야, 리액션.
아예 뭐.
얘는 편집?
삐약삐약. 형.
어, 왔어?
야,
그래.
밥을 산다고?
형이?
맛있는 거 잘 사주는 형.
형이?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거든요.
웬일로 밥을 사주지 근데?
<laughs> 앉아, 앉아. 야, 잘 지냈어? 어?
아, 바빠 죽겠다 요즘 진짜로.
아, 진짜? 아니, 시켜놨어. 너 온다 그래서 회덮밥.
형 요즘 돈 많이 버나?
아, 마스크 좀 풀고 먹어.
아, 형이 사준다니까 난 지금 이해가 안 돼가지고 지금.
아, 그래? 맛있는 거 잘 사주는 형. 아, 왜? 내가 맨날 너 옛날에도 밥 사주고 술도 사주고 했잖아.
난 술을 안 먹는데 술을 언제 사주냐. 거짓말 치려면 똑바로 쳐야지 지금.
아, 너 술 안 먹는구나. 시작. 맛있어, 맛있어?
어, 맛있다.
아, 그래?
와.
맛있어? 장난 아니야? 입에 뭐 이렇게 묻히냐? 어? 입 좀 닦아.
잠깐만.
입 좀 닦아.
요즘 진짜 10월 11월 달에
어? 어?
아니 10월 11월 달에 결혼식이 진짜 많이 들어와.
어. 결혼식 행사?
어. 그래가지고 아, 웃지 마 진짜로.
어.
진짜라니까.
아, 진짜?
요즘 결혼식장이 진짜 많아졌다고.
어.
진짜 개바쁘다 진짜 요즘.
아, 그래? 아, 입 좀 더 닦아봐. 너 입에 여기 묻었다니까?
어디야?
여기에 닦으라고.
됐나?
어.
뭐 묻었나?
어. 이거 봐봐, 이거.
왜?
봐봐.
아, 미쳤나 씨. 아.
이 새끼 계속 닦아.
아! 미친놈아 이거 진짜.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니도 한번 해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일로 와봐.
Let's go. Straight up the top, just so you know, ain't no stopping us. Yeah, I see you been watching us. You could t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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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you better off I ain't a spectate from the audience. Why you hating from the bleachers? Cheerleaders is loving us. Grab a pom pom, baby. Last year we was last place. This year we in first. We was hungry for the title, now we quenching our thirst. You was on your best behavior, yeah, we on our worst. Killing, killing the competition, rolling round in.